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저 호그와트 입학하는 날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교복처럼 입었고 좀 이따 이제 제가 어떤 기숙사로 가게 될지 오늘 영상 재밌게 봐주세요. 아, 이거 이제 따라가면 된다.
우와.
지도 안 봐도 된다 이제. 왜 망토 입은 사람 없지? 왜 나만 교복? 내가 꿀팁을 봤는데 어차피 나올 때도 이쪽으로 나오니까 밖에는 그냥 이제 살짝만 즐기고 나 원래 안으로 들어오라 했던 것 같아. 이렇게 망토 입은 분 많다 여기 오니까.
그래, 나도 한번 살까봐 그냥 나 갑자기. 일단 여기 뱀 좀 보자.
그래. <laughs> 어, 왜 이렇게 적극적이지?
갑자기 적극적으로.
아. 짐 검사하고 짐 맡기러 왔습니다. 오늘 가방을 이걸 맡길 거예요. 아, 짱이다 짱!
아, 진짜 좋다.
해리포터 팬이라면 꼭 와야 하는.
저요?
아, 예, 예요. <laughs> 슬리데린에 입학하는 정민이. 내가 슬리데린 라이팅에서 진짜 슬리데린에 입학하는 건가? 근데 초록색이 좀 이쁘고 어, 잘 어울려요.
세련됐다. 대박.
<laughs> 제가 기숙사 테스트를 해봤는데 레번클로가 제일 높게 나오고 다음에 후플푸프랑 그리핀도르였거든요. 근데 저는 원래 노란색을 좋아해서 조금 고민이 됩니다. 오, 너 이제 성장해서 이런 거 안 사?
너 살 거야?
나 일단 이거 두 개는 사야 되는데. 대박이다.
スリー、ツー、ワン、ホグワーツへようこそ。
오.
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皆様も前の方にぜひお準備お願いいたします。
아, 레번클로 왜 이렇게 못하지? <laughs> 우와. <laughs> 귀여워. 그리핀도르 들어가라 하셨어.
スリザリンの応援チーム皆
나 왜 슬리데린?
それでは早速見てみましょう。
<laughs> 또 진짜 웃기다.
A person is concealed part of their soul. But I don't understand how that works. Splits one's soul and hides part of it.
헤르미온느가 파티할 때 입은 거. 그 막 걔네들 짝지어서 파티할 때.
아, 바보 같아요.
小さな魔法使いも中ぐらいの魔法使いまして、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
오! 오! 아! 입장. 오, 야, 너 좋아하는 해그리드. <laughs> 여기 법빅도 있다, 법빅. 오, 움직인다. 아. 아! 안 나오는데. 아? 가까이 가라는 것 같아. <laughs> 정민이 팔 빠져? <laughs> 어, 나왔어. 야, 너도 진짜 작은 거. 해리도 집이에요. 버터맥주 샀어요. 너무 목마르고 힘들어서 짠. 음.
진짜 맛있지?
뭔가 달달한데 살짝 상큼한 느낌도 있는데?
진짜 맛있다.
맛있다. 카라멜 팝콘 맛 냄새? 나. 헉, 너무 작다.
아, 진짜 작다.
이거 웃긴다.
너무 날씬하게 나왔다, 이거는.
아, 입학 편지 왔다. 해리포터 스튜디오는 웨이팅의 연속. 수많은 사람들이 호그와트 열차를 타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힘들어요.
체력 방전.
다이애건 앨리의 밤모습. Dobby is free. 너무너무 지쳤지만 마지막 체험은 해야죠. 아. 찐 다이애건 앨리로 왔습니다. 아, 이게 영상에 뭔가 표현이 안 되네. 저, 저 많은 사람들이. 와, 미쳤다, 야. 바글바글해.
와, 이거 맛있겠다.
아, 진짜 시원하다. 알겠다. 어, 여기도 한국인이 없어가지고. 자, 맛있으면 여러분도 와보세요. 웨이팅도 안 하고. 아, 비주얼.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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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어.
와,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지? 이건 교자예요.
짠, 짠, 짠. 음, 음, 맛있다.
음.
여기가 바로 저희가 먹을 라멘집입니다. 이 동네는 한적하고 너무너무 좋습니다.
뭐 하세요?
아.